네, 기술적 분석입니다. 자, 시장 상황 빠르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엔비디아가 미친 상승이 나왔어요. 이십사 퍼센트가 올라갔는데 사실 엔비디아의 몸집을 생각하면 상당히 말도 안 되는 그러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어쨌든 최근에 이제 반도체 섹터의 상승이 예상이 돼요. 자, 그래서 국내 주식 같은 경우도 아마 오늘 반도체 쪽으로 많은 자금이 들어올 것으로 보여지고, 자, 미국 내에서도 어떻게 보면 이 정도의 갭상승이 나왔다는 얘기는 상당한 에너지가 반도체 관련 그리고 에이아이 관련으로 몰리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결과적으로 지금 미국 시장은 이제 주요 섹터를 에이아이로 잡은 것으로 보여요. 자, 그래서 우리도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국내 같은 경우는 그러면 이거에 따라서 이제 반도체나 혹은 이제 에이아이 쪽이 같이 주목을 받겠죠. 그쵸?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어느 정도의 준비가 필요한 시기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정말 놀라울 정도로 많이 올랐어요. 이전에 페이스북도 뭐 한번 이런 식으로 큰 갭상승이 나온 적이 있었는데 확실히 미국 시장의 자금력은 엄청난 것 같습니다. 뭐 우리로 치면 삼성전자가 이렇게 올라간 걸로 볼 수 있기 때문에 뭐 상상하기가 좀 어려운 일이죠. 자, 그래서 나스닥 같은 경우는 이러한 상승으로 인해서 한 일 점 칠 퍼센트 정도 올라가는 모습이 나왔어요. 자, 에스앤피 오백도 영 점 팔팔 퍼센트 상승을 했고, 특히나 엔비디아가 반도체 대장주기 때문에 자, soxs 같은 경우는 육 점 육 퍼센트 정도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가 냉정하게 시장을 한번 봐야겠죠. 제가 이전에 말씀을 드렸듯이 나스닥은 위쪽 부분에 있기 때문에 매수를 확 들어가기에는 조금 어려움이 있고 어느 정도 시장을 지켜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어제 뭐 상승이 나왔어도 전고점보다는 낮은 위치에서 마무리가 됐는데, 자, soxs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하단부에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전에 이렇게 긴 시간 동안 지지가 나왔기 때문에 관심을 가질 만하다고 말씀을 드렸었고, 실제로 육 퍼센트 가까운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제가 여러분들께 이 말씀을 드리면서 유일하게 강조했던 거는 뭐네, 어떤 거예요? 자, 바로 쇼치지 말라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숏을 지금은 칠 때가 아니라는 거예요. 자, 강조를 계속 드리는 부분은, 자, 저렴하게 지지, 즉 하방 지지가 확인됐을 때 매수를 고려하시고, 높은 위치에서는 어느 정도 수익 실현해 주시면서 나머지 수익 실현한 현금으로 이후의 움직임을 대비하거나 아니면 좀 덜 오른 개별 종목을 조금 담아보는 그러한 전략을 쓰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래서 지금은 숏을 칠 때가 아닙니다. 뭐 나스닥이 여기까지 올라갔다고 해서, 그리고 여기서 조정이 좀 나오는 흐름이라고 해서, 자, 여기서 숏을 쳐봤자 지금 이런 식의 움직임이 나올 수가 있다는 거예요. 왜냐? 파동 자체가 숏이라는 거는 하방으로 짧게 움직이는 것이기 때문에 언제 반대로 뛰어오를지를 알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위도 먹고 아래도 다 먹겠다는 사람들은 보통 위에서 조금 먹고 아래로 먹겠다고 시도하다가 다 수익을 날려먹는 그러한 경우가 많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지금 같은 상황을 보시면서 정배열에서는 왜 숏을 하면 안 되는지를 조금 인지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에스앤피 오백 역시도 비슷한 흐름이 나오고 있고, 자, SOXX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러한 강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시장, 시장에 대해서 한번 좀 살펴보자면 어려움이 있다. 그러니까 이게 진짜 뭔가 싶잖아요. 그쵸? 예측 불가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원칙 대응을 나아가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원칙적으로 대응하고 조심히 대응하고, 자, 그래서 함부로 높은 곳에서 모든 비중을 넣지 말고, 반대로 조금 올랐다고 해서 숏을 함부로 타지 말고, 그러니까 이럴 때는 최대한 내가 볼 때 추세상으로 저렴하다고 생각하는 부근에서 비중을 늘려가는, 자, 그러한 투자를 이어나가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았을 때 이제 세배 레버리지 같은 경우는, 자, 티큐 같은 경우는 이제 칠 퍼센트가 넘는 상승이 나왔고, 자, 에스오엑스엘은 거의 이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전에 말씀드렸듯이, 자, 이러한 추세 고점상으로 어느 정도 접근하는 모습이 에스오엑스엘에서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만 SOXX 원지수로 봤을 때는 아직 공간이 꽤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충분히 더 올라갈 여지가 있다. 즉 이 정도의 갭이 떴다는 얘기는 에너지가 어느 정도 확 들어온 걸 수 있기 때문에 이 추세대로 조금 밀고 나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일단 뭐 오늘 바로 들어가기보다는 좀 지켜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갭을 뭐 한 번에 또 메꿔버리는 경우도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최악을 가정한다면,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좀 지켜보시면서, 그러니까 지금은 차분하게 투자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거시경제적으로 봤을 때 지금은 사실은 뭐 본격 상승기라고 보기는 어렵다는 거예요. 근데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역발상으로 해서 지금 뭐 이렇게 올라가고 있지만, 그렇다고 우리가 여기서 실질적으로 돈의 가격이 비싼 상황이기 때문에 뭐 돈이 이전처럼 금리가 영 점 이오 퍼센트 혹은 실질금리가 마이너스 수준인 그때랑 확실히 다르기 때문에 우리가 너무 이 올라가는 거에 대해서 두려움을 느끼면서 급하게 투자할 필요는 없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은 어떻게 보면 원칙적으로 조심스럽게 그저 이 시장에서 이탈하지 않는 수준에서 투자만 하시더라도 충분히 이후에 투자를 하시는 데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되는 경험들을 가져갈 수가 있기 때문에, 왜냐? 지금은 투자를 하는 난당인다 하는 사람들도 정말 어렵다고 말하는 장이에요. 작년도 그렇고 올해, 올해도 그렇고 올해 초에 조금 올라가긴 했지만 기본적으로 난이도가 상당히 높은 시장입니다. 그래서 이 시장에서는 내가 이탈하지 않고 버틴다는 자세로 좀 이러한 상황에서 이러한 구간에서 매집을 통해서 이득을 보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이게 얼마나 큰 소중한 경험이겠습니까? 그쵸? 내 자신을 컨트롤하고 내 스스로 투자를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가는 거기 때문에 저 역시 그런 시간을 가지고 있는 것이고, 그래서 이제 계속해서 배운다는 생각으로 올해의 시장을 해주신다면 뭐 특별히 뭐 급등주 뭐 혹은 뭐 어떤 테마주 이런 투자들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우리가 장기간 이어갈 수 있는 투자 방식에 대해서 배워가는 시간으로 생각을 해주신다면 상당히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는 그러한 시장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soxs 보면 자, 말씀드린 대로 되고 있잖아요. 그쵸? 제가 분명 숏을 치지 말라고 했어요. 왜냐? 계속해서 저점이 낮아질 것이다. 지금은 정배열 구간이기 때문에 숏을 쳐서는 안 됩니다. 작년같이 누가 봐도 역배열로서 하방이 열리는 신호가 나오는 초반에는 숏을 들어갈 수가 있었지만, 자, 지금처럼 올라가는 시장에서 더 올라가는 이러한 모습들이 나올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게 점점 저점이 높아지는 구간에서 자, 요 짧은 구간을 먹겠다고 들어가게 되면 결과적으로는 불리한 싸움을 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즉 어떤 게 롱 포지션인지, 즉 어떤 게 길게 유지가 되는지, 물론 이렇게 올랐다가 짧은 시간 만에 다 반납을 할 수도 있고 이 부분을 노릴 수도 있겠지만 결과적으로 높은 확률을 유지해야 돼요. 즉 타율을 높여야 우리는 승리할 수가 있는 것이고 그 타율이 오십 퍼센트가 넘어야 됩니다. 즉 오 할 타율을 유지를 해야 되는 것인데, 그러려면 이렇게 확률이 낮은 쪽에 배팅하는 거는 상당한 위험성을 가져올 수 있다는 거를 여러분들께서도 인지를 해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럼 앞으로 어떻게 시장이 움직일 것이냐. 자, 그 부분에 있어서는 누구도 알 수가 없습니다. 알기가 어려워요. 자, 여기서 또 올라갈 수도 있는 겁니다. 이미 이격도 자체가 양전을 했기 때문에. 자, 그래서 뭐 slow stochastic이 이 위치에서 자, 이전, 이전처럼 이렇게 계속 머물 수도 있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섣불리 예측하려 하기보다는 싸다 싶으면 사는 자세. 어, 저렴하네, 매수해야겠다. 그 매수한다는 게 이전에 말했던 뭐 줍줍 같은 자세가 될 수도 있겠죠. 자, 이때 줍줍 얘기하면 제가 상당히 뭐라고 했었는데 지금이야말로 어느 정도 저렴해졌다 싶으면 모아갈 시기입니다. 자, 물론 이 하단부가 무너지는 모습이 나온다면, 그쵸? 그때는 손절을 쳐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려면 손절을 치기 위해서는 우리가 여기서 매수하기보다는 이 부분에서 매수를 해야 손절이 좀 쉽게 나가고 손해가 가장 적겠죠. 그래서 실현을 하실 수 있을 때는 일부 실현을 해주시고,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현금을 항상 어느 정도 유지를 하면서 그렇게 수익률을 쌓아가는 자세가 좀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좀 강조를 드리면서 자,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